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좋다고 알고 있어서 음식이나 영양제 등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에 의하면 단백질 섭취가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긴 하지만 먹는 시간은 중요치 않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단백질보다 더 좋은 게 요거트를 섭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운동 후에 요거트를 먹으면 피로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운동 후에 요거트를 먹으면 좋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간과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을 써서 활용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는데요. 이때 요거트를 섭취하게 되면 피로물질인 젖산을 배출해서 운동 기능을 높여주고 근육 재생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트 중에서도 그릭요거트에는 근육 생성을 돕는 카세인 성분과 지방을 분해하는 칼슘 성분이 풍부해 더 좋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운동 후에 요거트를 먹으면 운동 중 쌓인 피로를 줄여주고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고혈압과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유익균이 함유된 요거트 섭취는 고혈압 환자에게도 도움이 되고 요거트에 함유된 칼슘과 마그네슘은 혈관 질환 예방을 도와준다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요거트 운동 후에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